서울시에 출제된 사회 과목의 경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어, 사회자가 현재 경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대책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갑은 소득세율을 인상해야 한다고 하고, 을은 지급준비율을 인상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먼저 소득세율은 재정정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소득세율을 인상을 하면은, 세율을 인상하면은 가처분 소득이 감소하니까 어, 민간에서는 소비를 감소하게 되고, 이것은 총수요의 감소를 가져옵니다. 니은, 지급준비율을 인상해야 합니다. 지급준비율은 음, 통화정책의 하나입니다. 혹은 금융정책이라고도 합니다. 지급준비율을 우리가 D라고 하면은, 지급준비율을 인상하면은 민간은행이 예금을 보유해야 하는, 현금으로 보유해야 하는 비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대출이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경제의 통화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경제의 통화량이 감소하게 되면은 역시 이것, 이것도 총 수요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보기를 바로 보면 일 번 기역은 금융정책에 해당한다. 기역은 소득세율 인상이니까 재정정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보기고요. 이 번 기역을 통해 가계의 가처분 소득은 증가한다. 아, 가처분 소득은 소득세율이 인상되면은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번도 틀린 보기고요. 삼 번 니은을 통해 통화량이 증가한다. 지급준비율을 인상하면 신용 창출이 축소되니까 통화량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은도, 어, 삼 번도 틀린 보기고요. 사 번 기역과 니은 모두 총수요 감소 정책에 해당한다. 네, 기역, 니은 모두 총수요를 감소시키는 정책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십삼 번 금융상품 A에서 C를 질문을 통해 구분한 것이다. 어, 단 A에서 C는 각각 요구불예금, 주식, 채권 중에 하나이다. 먼저 보기를 보면은 질문에 의해서 금융상품을 구분하고 있는데, 어, 질문을 보면서 금융상품이 A, B, C 중에 이제 어떤 게 되는 건지 하나씩 매칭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만기가 있는가? 어, B만 만기가 있죠.
문제에서 주어진 금융상품 중에 만기가 있는 제품은 어, 채권이죠. 그래서 B는 채권이 되고요. 두 번째 질문 가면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는가? 그래서 C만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주식이죠. 그래서 C는 주식이 되고 자연스럽게 A는 요구불 예금이 됩니다. 세 번째 질문은 A, B가 예고 어, 주식만 아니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이제 아래 동그라미 보기를 보면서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A는 예금자 보호제도에 적용을 받는다. 어, 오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제도에 적용을 받는 것은 요구불 예금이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보기가 되고요. 이 번 채권의 발행기간은 채권을 발행할 경우 부채가 증가하게 된다. 어, 기업은 채권이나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데 채권을 발행하면 어, 부채가 증가하게 되죠. 이 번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삼 번 B와 달리 C는 시세차익을 얻을 수 있다. 일단 C인 주식은 시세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맞고요. 그러면 채권이 시세차익을 얻을 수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채권은 이제 만기가 있고 어, 표시이자에 따라서 만기까지 표시이자를 받고 만기에 원금을 돌려받게 되는데, 이제 중간에 채권을 사고 팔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고 파는 시점에 시장 이자율이 최초에 이 채권을 발행했을 때 시장이, 어, 그 당시에 시장 이자율보다 크거나 작은 거에 따라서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 있습니다. 즉 최초에 발행했던 당시의 시장 이자율보다 어, 나중에 채권을 매매할 때 시장 이자, 이자율이 낮다면 시장 이자율과 채권의 가격은 반비례하니까 채권 가격이 최초에 발행했을 때보다 어, 높은 가격이 형성됐을 때 팔게 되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삼 번은 B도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어, 삼 번은 틀린 보기가 돼서 답은 삼 번이 되고요. 사 번 가에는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가가 들어갈 수 있다. 가는 이제 예라고 되어 있는 게 요구불 예금과 채권인데, 요구불 예금과 채권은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주식은 이자 수익이 아니고 배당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 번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십오 번 보기는 경제체제 A와 B를 구분한 것이다. 어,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단 A와 B는 각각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 중 하나이다. 질문을 보면서 어, A와 B 중에 어떤 것이 시장경제체제이고 계획경제체제인지를 고르고 어, 동그라미 보기를 보겠습니다. 질문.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를 인정하는 경제체제와 관련이 있는가? 생산수단의 사적 소유를 인정한다는 한다는 것은 개인의 어떤 경제의 자유를, 경제활동의 자유를 인정한다는 것이고, A가 예로 되어 있으니까 A가 시장경제 체제를 의미하고요. B는 계획 경제 체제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질문. 개별 경제 주체들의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하는가? 시장경제 체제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하겠죠. 그래서 A가 어, 기역의 예가 되고 니은은 아니요가 되겠습니다. 가는 질문이 뭔지 모르지만 시장경제 체제가 아니오고 계획경제 체제가 예입니다. 동그라미 보기 일 번. A는 기본적인 경제 문제 해결에서 형평성을 더 강조한다. A는 시장경제 체제인데 형평성이라기보다는 효율성을 더 강조합니다. 계획경제 체제가 형평성을 더 강조하죠. 동그라미 이 번. 어, 계획경제보다 시장경제에서 경제적 유인체계를 더 중시한다. 네, 요거는 맞는 이야기죠. 삼 번. 기역에는 아니요, 니은에는 예가 들어간다. 반대로 들어가 있죠. 사 번. 가에는 보이지 않는 손을 중시하는가가 들어갈 수 있다. 보이지 않는 손을 중시하는가는 애덤 스미스가 이야기한 말로 시장의 가격 체제가 작동해서 시장을 균형으로 만든다는 그런 의미고요. 이것은 시장경제 체제에 대한 내용이고요. 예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시장경제 체제에 아니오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계획경제 예가 들어가 있으니까 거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보기가 되고요. 그래서 어, 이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세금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납부하는 사람을 납세자라고 하고 부과된 세금을 실질적으로 부담하는 사람을 담세자라고 한다. 납세자와 담세자의 일치 여부에 따라 조세를 분류하면 간접세와 직접세로 나뉜다.
어, 먼저 실제 세금을 납부하는 납세자와 세금에 대한 의무를 지는 담세자가 일치하는 경우의 조세를 우리는 직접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는 소득세가 있고요. 그리고 이 납세자와 담세자가 일치하지 않는 조세를 우리는 간접세라고 합니다. 예로는 부가가치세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기역 간접세는 납세자와 담세자가 일치하지 않는 조세죠. 일 번은 틀린 보기고요. 이 번 직접세는 주로 소비지출에 부과되는 조세이다. 소비지출이 아니라 소득에 직접 부과되는 조세이죠. 어, 소비지출에 부과되는 조세는 부가가치세 같은 간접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틀린 보기고요. 삼 번 간접세가 직접세보다 조세에 대한 저항이 더 강하다. 거꾸로 되어 있죠. 오히려 직접세가 조세에 대한 저항이 간접세보다 더 강하죠. 그래서 삼 번도 틀린 보기고요. 사 번 직접세가 간접세보다 소득 재분배 효과가 더 크다. 이게 맞는 그 보기가 되는데요. 어, 간접세 같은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은 십 퍼센트의 단일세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 소득이 많은 사람이나 소득이 작은 사람이나 동일한 그 세금을 냅니다. 그래서 소득 대비해서 그 내는 세금이 어, 비, 그 비중이 오히려 그 소득이 많은 사람이 비중이 작기 때문에, 비율이 작기 때문에 이 조세는 오히려 역진적인 성격을 갖게 돼서 소득 재분배 효과가 어, 작게 됩니다. 음. 십구 번 비교우위 문제입니다. 갑국과 을국이 있고 엑스제 한 개와 와이제 한 개를 각각 생산하는 데 필요한 노동자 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양국이 보유한 노동자 수는 각각 백 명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어, 이 표를 보면 갑국과 을국이 엑스제 한 개와 와이제 한 개를 만드는 데 투입해야 하는 노동자 수가 나와 있고, 어, 결국 얘는, 음, 생산 비용을 의미합니다. 보기 일 번. 보기 일 번. 갑국은 와이제를 최대 스물다섯 개 생산할 수 있다.
갑국이 Y재 한 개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노동자 수가 다섯 명입니다. 그리고 보유한 노동자 수는 백 명이라서 최대 백 명 나누기 다섯 명인 스무 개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일 번은 스물다섯 개라고 했으니까 틀린 보기고요. 이 번 갑국의 X재 한 개 생산에 따른 기회비용은 Y재 사분의 오 개이다. 갑국이 X재 한 개를 생산하는데 노동자가 네 명이 필요한데 Y재는 다섯 명이 필요합니다. 어, 네 명을 투입해서 X재 한 개를 만들 수 있지만 네 명을 투입하면 Y재는 한 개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오분의 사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즉 X재 한 개를 생산하면은 Y재 오분의 사 개를 생산할 수 없으므로 이것이 기회비용이고, 어, 보기에서는 사분의 오 개라고 했으니까 어, 잘못되게, 잘못된 보기죠. 삼 번 갑국은 X재, 을국은 Y재의 비교우위를 가진다. 어, 지금 갑국이 X재 한 개를 생산하는데 드는 기회비용이 Y재 오분의 사 개였는데 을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을국은 X재 한 개를 생산하는데 두 개의, 두 명의 사람이 필요한데 Y재는 네 명의 노동자가 필요하니까 X재 한 개를 생산함에 따라서 어, 기회비용은 Y재 사분의 이 개가 되고, 어, 그래서 갑국과 을국의 기회비용을 비교하면은, 어, 갑국의 기회비용이 더 큽니다. 그 얘기는 을국이 X재 생산에 있어서 비교 우위를 갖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을국이 X재 생산에 비교 우위를 갖게 되고, 그럼 반대로 갑국은, 어, Y재 생산에 비교 우위를 갖습니다. 그런데 보기는 거꾸로 기술하고 있으니까 삼 번도 틀린 보기가 되겠고요. 사 번 을국은 X재 열 개와 Y재 스무 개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다. X재 한 개를 생산하는데 두 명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열 개를 생산하려면 스무 명이 필요합니다. Y재 한 개를 생산하는데 네 명이 필요하고요. 스무 개를 생산하려면, 생산하려면 팔십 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스무 명과 팔십 명 합하면 백 명이 필요한데, 어, 보유한 노동자 수가 백 명이니까 충분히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사 번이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십 번 어, 보기에 가는 X재 시장의 상황이 나와 있고요. 보기 나의 수요와 공급의 변동 요인이 나와 있습니다. 이 변동 요인을 감안할 때 X재 시장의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단 X재와 Y재는 모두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을 따른다고 되어 있고, 보기 가를 보면 우하향의 직선인 수요 곡선과 우상향의 직선인 공급 곡선이 수량과 가격 평면에 나와 있습니다. 보기 나를 보면 먼저 수요의 변동 요인이 나와 있습니다. X재와 대체재 관계에 있는 Y재의 가격이 상승하였다. 대체재 관계에, 관계에 있는 Y의 가격인 피와이가 상승하면 상대적으로 싸진 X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돼서 X재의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공급의 변동 요인. 시설 설비가 첨단화돼서 X재의 생산 기술이 향상되었습니다. 생산 기술이 향상되면 생산 비용이 감소했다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공급량을 늘리게 돼서 공급이, 공급 곡선이 우측 이동하게 됩니다. 단 수요 곡선의 변동폭이 공급 곡선의 변동폭보다 더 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요의 우측 이동과 공급의 우측 이동이 같이 일어나는데 수요 곡선의 우측 이동이 더, 어, 그 이동폭이 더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래프로 알아보면은 보기 가에서 바로 알아, 알아보겠습니다. 최초 균형점 이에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수요 곡선이 공급 곡선보다 조금 더 많이 이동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고 공급 곡선이 이동하는데 이동의 폭은, 변동폭은 수요 곡선이 더 크게 이동하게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이 점이 새로운 균형점 이 다시가 되고, 지금 최초의 균형점과 비교했을 때 수량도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합니다. 그러면 보기를 보면은 일 번에 균형 가격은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한다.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